제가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전 이별하고 싶으세요? 긴 말 하지 말고 4천만 땡겨달라고 하십시오. 당장 이별이 될 겁니다. 라고 농담한 적이 있어요. 제 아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했더니 엄마 4천 땡겨달라고 그랬는데 주면 어떡해? 이러는 거여서 그럼 사귀어야지 제가 그랬어요. 좋은 사람이잖아 그랬거든요. 저희 아들이 막 좋아하면서 그치? 그럼 사귀어야 되겠지? 막 이러고 좋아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 내 연인 뭔가 이상해요. 날 정말 사랑하는 건지 내 돈을 사랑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마음 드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실 텐데요. 오늘 그 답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라디오 사연에서 어떤 남자분이 이런 사연을 얘기를 했어요. 여자친구가 또 백을 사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까지 네 백을 사줘야 되니? 내가 왜 너한테 이렇게 매달 백을 사줘야 돼? 라고 얘기했더니 내가 오빠랑 자주잖아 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자준다는 말 때문에 이별을 고했다고 하네요. 백을 사주기 싫다기보다 매달 한 개씩 사주고는 있었는데 월급 받아서 할부로 그 자준다는 말이 비참해서 이별을 고하고 깨끗하게 헤어졌다고 합니다. 자, 이처럼 내가 너랑 자주기 때문에 백을 받고 싶은 여자친구와 사랑을 나누고 싶은 남자가 있을까요? 내가 이 남자친구의 사업자금을 대줄 수 있기 때문에, 시계를 바꿔줄 수 있어서, 또는 차를 사줄 수 있어서 나를 만나는 남자라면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받는 기분이 드실까요? 그런데도 왠지 끌리는 남자가 있고 백을 사주면서까지 만나고 싶은 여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백 때문에, 내가 가진 자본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거라고 믿고 싶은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나를 돈 때문에 만나는지 아니면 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걸 해줄 수 있는지 고민이 안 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여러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럽니다. 굉장히 잘 사는, 돈이 많은, 능력 있는 사람인 것처럼 다가오는 남자, 여자들이 있죠. 보통 이런 경우는 다가와서 처음엔 막 선심을 베풀다가 사실은 요번 달에 갑자기 사업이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네가 조금만 나를 돈을 보태주면 내가 다음 달에 나오는 대로 너한테 2배를 줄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본격적으로 사기를 치고자 하는 거고, 여성분들도 이런 경우가 있고요. 여자분들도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연인처럼 사귀고 있는데 남자가 계속 이제 불쌍한 척을 합니다. 너무너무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죠. 뭐 결혼은 하고 싶은데, 아니면은 결혼을 했는데 아, 난 너 정말 잘 먹여 살리고 싶은데 너무 힘들다. 내가 노력하는 만큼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내 남자친구, 내 여자친구, 왠지 운만 따라주면 될 것 같은 이 사람, 내가 조금만 보태주고 싶어지게 불쌍한 연기를 계속한다.
이 사람이 이 연기가 계속된다면 그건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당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그 당당함을 잃어버리고 늘 기대려고 한다면 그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고 여러분 돈을 사랑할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거죠. 진심으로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힘들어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은 끝없이 불쌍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농담으로 자꾸 말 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4천만 땡겨줘봐. 네가 나한테 땡겨주면 내가 잘할게. 한 1,000만 원만 어디 없냐? 야, 1,000만 원만 있으면 정말 날아갈 것 같은데 지금 나한테 1,000만 원 해달라는 거야? 라고 얘기해요. 아유, 농담이지. 농담 반 진담 반은 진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아, 농담하는 거겠지. 사랑하는데 그냥 뭐 웃자는 얘기일 거야 넘기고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당신이 가지고 있을 혹시 모를 사천을 사랑할 확률이 <laughs> 높습니다. 그러니 그런 농담이 반복된다면 그 사람에게 따끔하게 얘기를 하든가, 아니면 그 사람과는 돈 때문에 당신을 만나는 게 괜찮지 않다면, 돈 때문에 만나는 게 괜찮다면 만나셔도 돼요. 사랑하면 뭐 4천 정도 땡겨줄 수도 있죠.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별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아니고 당신이 가지고 있을 4천만 원을 사랑할 확률이 높거든요. 남편을 계속 무시하는 내 아내, 그리고 전혀 돈 벌 생각이 없는 내 아내, 이젠 정말 정 떨어져서 살고 싶지 않다. 이혼해야 되냐. 아이들을 생각하면은 어렵죠. 그렇지만 본인을 생각해서 이혼하고 싶다면 아이들을 데려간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엄마는 가정살림도 잘하지 않는다면서요. 애들을 돌보지 않을 게 뻔하고 그분은 굉장히 무책임하거든요. 돈은 적은데 남편은 무시하고, 그러면 함께 힘을 보태서 잘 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욕하고 흉보고 비난하고 자기가 할 거에 대해서는 전혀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함께 살아가도 어떤 행복한 길로 간다는 건 어렵잖아요. 그리고 아빠의 우울감이 아이들한테 전이되지 않을까요? 참는 것만이 다 답은 아닐 것 같고요. 이혼도 하나의 선택지에 넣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것 같아요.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가 망했어요. 이혼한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 투자를 하는 곳이 달라야 되겠죠. 도박을 하거나 주식을 하거나 뭐 선물을 하거나 코인을 하는데 그것이 한 번 실패를 해봤어요. 그럼 딱 끊을 줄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반복돼요. 계속 거기서 뜬구름을 잡고 난 내가 이번에는 성공할 거야. 이거는 중독됐고 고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노력하지 않으면. 빚을 내서 또 놓고 또 놓고 반복된다면 그건 함께 살아가기는 어렵지만, 한 번에 투자를 했는데 잘못했다, 사기를 당했다, 이런 문제는 함께 힘을 합쳐서 해결해 가야 되는 문제지 그것이 이혼해야 되는 문제로 보여지진 않아요. 하지만 반복된다면, 내 아이들까지 지키기 힘들 정도로 경제적 파산을 계속 반복해야 된다면 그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늘 얘기하지만 바람피는 남편보다 돈 안 벌어오는 남편이 더 나쁘다고 생각하는 쪽이어서 먹고 살 길이 없는데 계속해서 그것을 빚을 내고 그 빚을 아이들한테까지 대를 이어서 빚쟁이가 되게 만들 엄마나 아빠라면 어느 정도의 선을, 거리를 둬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건 좀 버텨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 커리어를 지키는 게 저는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아이한테 학대하는 수준의 어떤 보모가 있는 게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이를 막대하는 게 아니라면, 요즘엔 보육시설도 잘 돼 있고 누가 제2의 양육자를 구해서 그 직업을 지켜가서 내 삶의 어떤 자아 실현을 하는 부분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계속 어린 게 아니잖아요. 10년, 20년, 그쵸? 1, 2년 버티면 아이들 어느새 서 있는데 그 잠깐이 괴롭다 그래서 자신의 일을 포기해야 되고 그 문제를 계속 다툰다는 건 어리석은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아이들 성장, 내가 힘들게 일하는 순간도 힘들지만 잘 버텨가고 아이들 자라는 걸 보면서 기뻐할 수 있는 부모의 태도로 서로 힘이 되는 부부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저는 권장하고 싶습니다. 나를 정말 사랑하는 건지 돈 때문에 만나는 건지 고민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셨을 것 같아요. 돈 때문에 날 만나는 것도 괜찮아 정도의 사랑이 아니시라면 계속해서 농담으로 돈을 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끝없이 불쌍하기만 한 그 사람, 내 연인, 그 사람과는 이별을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사랑해서 여러분 때문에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가 지나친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를 너무 사랑해서 자기를 내어놓으면서 돈을 벌 능력이 안 되는 거고, 어떻게든 호시탐탐 당신의 돈을 노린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농담이 지나치면 그거는 진담이 되는 거예요. 아, 농담이야 라고 외치면서 끝없이 사천만 땡겨달라고 하시는 분, 이제는 이별을 구하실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